3년이라는 시간이 쏜살같이 흘러갔습니다. 좌충우돌하며 민원을 해결하고 시민의 입장에서 조례를 제정하면서 진정한 지방자치시대의 시의원의 역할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시민들께서 시민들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영광된 기회를 주시고 일을 맡겨주셔서 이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초선 의원으로 시의원직을 수행하다 보니 시민들께서 시의원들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셔서 어깨가 무겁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분명 권한과 능력의 한계가 존재했기 때문에 분출하는 시민과 지역구민들의 의견을 수렴할 수 없음에 언제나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나 시민들을 위해 일하는 것이 시의원의 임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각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이런 자세로 의정활동을 이어가겠다. 그리고 남은 임기와 장래 정치 행보도 시민들과 지역구민들의 입장에 서서 항상 현장에서 발로 뛰는 의원이 되겠으니 많은 성원과 지도 편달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민원을 접하면서 법과 규정 그리고 행정 시스템에 의한 행정 업무가 자리 잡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불편하고 불합리한 민원이 시의원이나 고위공직자를 찾아가서 민원을 호소해서 해결된다면 법치주의를 표방하는 시스템 행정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현상이 계속된다면은 이는 현대 법치주의 행정이 아닌 전근대적인 행정으로 회귀하는 안타까운 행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풀뿌리 민주주의를 구현하는 지방자치제 하에서 시의원은 공무원이 법과 규정 하에 소신을 가지고 적극 행정을 실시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 시민을 위해 공직자들이 움직이게 하는 것이 시의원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직자들에게 독려와 격려를 함께해서 적극 행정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조례 제정에 있어 방점을 둔 것이 있다면 시민생활의 불편 해결 및 시민생활 안전을 침해하는 요인을 찾아서 그 요인을 제거하는 생활 밀착형 조례를 제정하기 위해 힘을 기울였습니다. 대표 발의한 조례를 보면은 안전한 식품, 공중위생 환경 조성 및 육성 지원에 관한 조례가 있고요. 저소득 주민 생활안정 지원에 관한 조례, 공동주택 침수 방지 시설 설치 및 지원에 관한 조례, 걷기 활성화 지원에 관한 조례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저소득 주민 생활안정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 시에 저소득층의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주민들을 만나 인터뷰를 할 때 저소득층의 생활 실태를 직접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례 제정 시에 저소득층에게 어떻게 하면 생활에 도움을 주겠는가의 역점을 두고 온 힘을 다해 제정한 것이 3년 동안의 의정 생활 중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 요즘 경산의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지역 출신 의사자를 기리는 것에 대한 조례 제정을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29일 해상 초계훈련 중 불의의 추락사고로 유명을 달리한 경산 출신인 고 이태훈 소령의 멸사봉공의 의로운 죽음을 기리고 기억하기 위한 가칭 경산 출신 의사자 기념에 관한 조례의 제정을 추진해서 경산이 의사자나 유공자들을 예우하고 기리는 도시로 정착하는데 일조하는 조례를 제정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씀드립니다. 또한 5분 발언을 통해서 지하수 이용 실태와 활용 방안, 경산시 신청사 건립 방안 및 촉구, 경산시 관리공단 설립 촉구, 외국인과 함께 성장하는 경산, 반려동물 복합문화공간 조성, 걷기 및 자전거 이용 출퇴근 활성화, 경산에 관련된 고산비석군 관리 보존 촉구, 그리고 최근 소상공인 배달앱 활용 지원 방안 등을 집행부와 지역사회의 시행과 개선을 호소했었습니다. 맡고 있는 지역구 중에는 서부 2동은 4만 2천 명의 인구가 생활하고 있는 거대동입니다. 이 지역은 경산의 신도시인 중산지구가 포함되어 있어서 부족한 교육 인프라와 그에 수반된 학교 관련 민원이 분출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북부동은 영남대학교 주변 유학생을 위시한 외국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어서 그에 비례한 이제 방범 문제와 이 쓰레기 문제가 지역사회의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따른 대책이 강구돼야 하며, 중방동과 중앙동은 경산의 구도심 지역으로서 도심 재개발 문제가 가장 큰 이슈로 대두되는 곳으로 향후 의정활동을 이 문제를 해결 내지 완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3년의 시간 동안 시민 여러분과 지역구 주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에 항상 감사드리고 고맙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은 1년의 임기도 더 열심히 잘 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